야, 안녕하세요. 공이TV의 레온입니다. 오늘은요, 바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좋아하고 좋아하시는 로봇 조립 아니, <laughs> 컨텐츠가 아니지. 로봇을 만들 겁니다. 자, 제가 예전에 과학재 돼가지고 로봇 만드는 게 꿈이었거든요. 자, 요렇게 다양한 로봇들이 있는데 그것을 바로 만들어 볼게요. 하! 먼저 이것은 자, 이렇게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요. 로보티즈 플레이, 로보티즈 아이어드, 로보티즈 올로 요런 게 되게 어쩌고 저쩌고 다 있는데, 자, 저는 올로의 박쥐부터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자, 리벳을 먼저 끼워주고요. 자, 눈을 먼저 끼워주고요. 다음은 오른 조인트 가져다가요. 자, 요렇게 오른 조인트 연결을 해주고요. 다시 한번 오른 조인트에 연결을 해주고요. 자, 오른 조인트, 흰색 오른 조인트와 일자 플레이트 이거를 연결해주고요. 3단 리벳을 꽂으면 와우! 자, 요렇게 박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우, 와우, 굉장히 귀여운 박쥐네요. 자, 요렇게 이렇게 뭐가 다 있는데요. 이번에는 뭘 만들어 볼까요? 자, 요번에는 풍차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거 처음 보는 모터가 생겼습니다. 자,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 자, 일자 조인트에 리벳을 깔아주고요. 자, 요쪽도 깔아주고요. 자, 일자 플레이트에 녹색 플레이트 연결 해주고요. 자, 이건 너무, 너무 복잡해 보이네요, 여러분들. 자, 자, 오, 요렇게 만드는 거였군요. 와우, 신기하네요. 자, 요렇게, 이건 넘어가, 이거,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자, 요렇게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자, 1차 플레이트 4개, 그리고 3단 리벳을 끼우면, 우와, 이 멋진 풍차가 되었습니다. 자, 손잡이도 달려 있고요. 어우, 콧물이. <laughs> 자, sprocket을 사용하였고요. 자, 풍차. 자, 379에 다가갈 수 있겠죠. 자, 요번에는 교통 표지판 두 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교통 표지판 하나 완성됐고요. 또 다른 교통 표지판도 이건 완전 다르네요. 자, 요렇게 만들어 줄 수 있겠고요. 자, 요번에는 뭘 만들어 볼까요? 모터가 있는 것은, 여기 있다. 자, 이것은 라인 트레이서라고 합니다. 자, 라인 트레이서는 뭐냐면, 자, 저도 잘 모르겠네요. <laughs> 자, 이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와우, 518이라 <laughs> 너무 기네요. 자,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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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와우. 점점 이렇게 꽂아지면서, 자, 라인 트레이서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건 너무 기니까 긴 점 참고하시고요. 자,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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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렇게 해서요. 자, 오른 조인트 연결. <laughs> 자, 요렇게 딱 하면, <gasps> 와우, 라인 트레이서. 이게 바로 라인 트레이서다, 이 말이야. 자, 겉모습만 보기에는 지프 같지만 라인 트레이서 맞습니다. 자, 나 지금 지프로 얘기한 거니? 오늘의 마지막 로봇은 경주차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건 778이라 복잡하네요. 자, 아까 전보다 복잡하네요.
자, 요렇게. 오, 점점 어려워지기 시작하면서 경주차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리벳을 꽂고, 자, 바퀴 달아주고, 요것도 바퀴 달아주네요. 자, 3단 리벳 꽂고, 자, 배터리팩 만들어, 배터리팩, 아, 배터리팩이란다. <laughs> 자, 죄송해요. 배터리팩 만들어 가지고요. 자, 이건 너무 길어서 이 부분은 패스하도록 하겠고요. 이 부분은 패스하도록 하겠고요. 바로 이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단 플레이트. 자, 오케이. 이걸 꽂으면, 자, 여기다가, 오른 조인트에다가 리벳 딱 꽂으면, <gasps> 와우! 이게 경주차지. 자, 요렇게 경주차도 만들어줄 수 있고요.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아직 로봇이 한 개 더 남았어요. 바로 동물들 로봇이 남았는데, 네, 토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 토끼. 자, 요렇게. 오, 이거 복잡해 보이네요. 요것도 동물도 참 복잡한 느낌. 자, 요렇게 토끼가 만들어, 아우, 죄송합니다. 토끼가 만들어지고 있고요. 자, 거의 다 완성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조금만 더 힘내세요. 자, 오, 와우, 아주 예쁜 깡총 깡총 토끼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아우, 귀여워. <laughs> 다음은요, 젖소 로봇입니다. 젖소는 마찬가지로 토끼와는 좀 쉬운 느낌입니다. 자, 오, 요것은, 오, 하얀색이랑 검정색 이거를 사용하네요. 거의 다 끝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자. 와우, 이게 젖소 로봇이지. 자, 자, 엄마가 송아지를 짜주던 음메 음메. <laughs> 자, 무지수 죄송합니다. 다음은 캥거루. 캥거루 로봇인데요. 캥거루 478. 이건 복잡한 수준이네요. 자, 오, 이것은, 오, 이거는, 오, 뭔가 처음 보는 거 아니, 처음 보는 거 아니지. 자, 이런 모터가 있고요. 자, 이렇게 캥거루 로봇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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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자, 이렇게 하면 <gasps> 캥거루 로봇 완성! 와우. 자, 배터리 팩도 달았고 참 신기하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로봇 만들기 1탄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내일 2탄에서는 다른 로봇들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